안녕하세요. 11월 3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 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로마서 11장 13절부터 24절까지 본문입니다. 내용 관찰부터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이 가진 소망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의 버림, 즉 거절과 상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을 향한 그 하나님의 한시적인 거절이 세상으로 하여금, 이방인으로 하여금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철저하게 자기 민족주의가 굉장히 강했던 사람들이에요. 오히려 그것이 수많은 이방인들로 하여금 복음의 장애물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을 잠시 잃어버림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방인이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아무런 제한과 장애물이 없이 구원에 동참할 수 있도록 허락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나아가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받아주시는 사건이 일어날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죽은 자들 가운데 다시 살아나는 것이 궁극적인 계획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에 대한 회복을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 즉. 처음 익은 곡식가루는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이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성, 그들의 거룩성을 하나님이 명확하게 이야기하시고 그것이 여전히 유효하며 그들이 여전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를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지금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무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유대인은 참납나무고 이방 그리스도인은 돌감람나무입니다. 이방인의 구원이 참 감람나무 가지가 꺾여서 이방인이 그 가지에 접붙임 바 되었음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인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경멸하거나 조롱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원래 자신들이 있는 자리가 아니라 그 이스라엘에 있었던 그 가지가 꺾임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오히려 은혜와 혜택을 입었기 때문이죠. 결국에는 그들의 존재의 뿌리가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복음이 시작되었던 것을 그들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바울이 이방인을 향해 경고하는 것은 그러면 무엇입니까?
무엇을 이야기하죠? 높은 마음을 품지 말라. 즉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 때문에 너희가 자만하지 말고 스스로 높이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두려워해야 되죠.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구원의 은혜를 두려움으로, 그 다음에 주의함으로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원가지조차도 아끼지 않으시고 꺾으시는 분이기에 너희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분의 선하심과 그분의 관대하심이 존재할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준엄하심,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엄중하심이 존재함을 알아야 한다고 오늘 사도 바울은 이방인들을 향해서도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이 이방인에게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두려워하라고 말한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우리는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접붙임, 즉 이 이방인들이 접붙임 받았던 것과 동일하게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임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이방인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에게 구원이 임하였다 하더라도 너희가 그것으로 인해서 우쭐하거나 교만하거나 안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원가지인 유대인조차도 꺾여졌던 그 상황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구원 안에 있다고 그렇게 단순히 쉽게 이야기하면서 내 마음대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면 동일하게 어떻습니까? 우리도 꺾여지는 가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구원이 은혜가 얼마나 크고 감사한지를 기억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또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더욱 굳건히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무에 접붙임 바 되어져 있는 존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러한 접붙임 받은 존재로서 어떻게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